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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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그러게요. 좀 많이 겹치네요. 요즘에 진짜 많아요, 스타가. 그 아프리카 메인 보시면 이슈 방송 있잖아요. 이슈 방송에 전부 스타, 일곱 시부터는 전부 스타예요. 지금도 보시면은 호시클랜 리그, 사일 그 스타리그 다 스타밖에 없어요. 티머니배도 해요? 아, 리그 진짜 많구나. 근데 뭐 제가 보기에는 클랜전은 아무리 해도 효과가 없고 인기가 있으려면요 스타리그 해야 돼요. 예. 뭐, 뭐, 예? 네이트온, 참, 아, 참치는 안 했군요. 광래, 스타리그 한번 하면 진짜 인기 엄청나죠. 자, 최기승 원배 더블. 음, 김도현 선수도, 음, 본진 쪽에, 예. 스타리그 한 번만 하면 진짜 엄청나죠. 예. 야, 번호까지 까시고, 어, 패기보소. 야, 뭐 아프리카 하면서 번호까지 깝니까? 예? 자, 그리고 command. 이게 아마 투서플 직구 할 거예요. 예, 이게 probe가 오면은, 아, 원서플 command면은, 예, 일단 질러질러기 배제.
뭐죠? 어. 자, command 짓습니다. 원배 더블이지만, 예, 투 서플 command가 아니고요. 원 서플 command였어요. 굉장히 부유한 거예요. 원배 더블 중에서도, 예, 원 서플 command가 지금 build고, 투 서플 command는 zealot 찌르기도 막아주면서, 예, 약간 그 좀 그게 있는데, 어, 아무튼 굉장히 부유한 그 초반 build 최기승 선수가 가져가 줬고요. 김도현 선수가 뭐 가스러시 통해가지고 좀 이득을 보려는 모습인데, 예, 이게 앞쪽에 지어주면 뭐 가스 채취는 또 됩니다. 이에스엘이 다음 시즌 마지막인가요? 원래 이번 시즌 마지막이었잖아요. 야, 그래도 지금 정도의 가스러시는 굉장히 좋았어요. 어. 왜냐하면은 김도현 선수가 이후 무엇을 준비할지 모르겠지만, 예, 지금은 아마 그냥 멀티 먹을 것 같은데, 아마 투게이트였으면 훨씬 좋았겠죠. 예, 투게이트였으면 이게 벙커를 지어도 이후 팩이 좀 늦다 보니까, 예, 탱크가 좀 늦고 결국은 못 막아줄 그림이 나오는데, 예, 뭐 지금은 김도현 선수도 그냥 뭐 무난히 멀티 먹어주려는 모습가 이 보이기 때문에, 예. 아, 네, 추천 감사합니다. 아, 근데 뭐 초반 분위기는요, 그러니까 김도현 선수가 one gate 압박이어가지고 결국 two gate 압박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지금 정도의 one gate 압박만 주면은, 예, 대각선 방향이고, 음, 최기승 선수가 좋아 보여요. 예, 아무튼 굉장히 부유했고, 예, 물론 뭐 가스가 좀 늦게 좀 채취시켜주면서 약간 좀 늦게 factory가 지어졌습니다만 투팩이 올라가 주고 있는 모습이고, 예, 원팩 엠베도 아니고 투팩 이후 아마 엠베 질 거거든요. 음, 김도현 선수가 triple까지 빨리 좀 먹어줍니다. 아, 포유클랜이요? 어, 포유클랜은 송경훈이 와야죠. 음, 송경훈 선수가 지금 한 두 달, 두 달 좀 있어야 오거든요. 예. 한 사월 달쯤에 오니까 그 선수가 와야지 뭐. 예. 그쵸. 우한 선수도 지금 군대에 계시고 아직은 좀 부족할걸요? 아직은 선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투팩 짓고요. 엠베가 곧 지어줄 거예요. 자, 로보틱스까지. 이 김도현 선수가 제가 딱히 뭐 누군지 몰라서, 예, 이 선수가 뭐, 예, 어떤 선수일지 제가 몰라가지고.
자, 투가스 먹고, 자, 옵저버 이후 트리플까지. 야, 이제 뭐 아무튼 가스를 지어가지고 탱크가 좀 늦긴 늦군요. 예. 탱크가 지금 나옵니다. 약간 좀 늦은 부분이죠. 야, 아무튼 좀 압박을 주긴 주면서, 예, 수립이 좀 불게끔 해주고 있어요. 야, 벽수 마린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탱크 찍어주면서 타이밍이죠. 김도현 선수가 추가 멀티, 예, 앞마당 쪽 이후에 두 번째 멀티까지 지금 좀 빨리 먹었기 때문에, 물론 뭐 음, 가장 먼 지역입니다만 최기승 선수가 추가 마린들 찍어주면서, 예, 타이밍을 좀 준비합니다. 자, 아카데미 스캔도 잘 준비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거 찍겠죠 아마. 자, 속업 찍고 탱크 모아요. 야, 오탱크 타이밍이에요. 음, 마린들 지금 모아주면은 어, 또 찍어주면 일곱 기 정도는 찍힐 거고, 예, 마린 일곱 기에 탱크 다섯 기, 추가 vulture. 예, vulture가 지금 mine up이 안 되고 있는데 약간 좀 늦죠. 이건 실수인 것 같아요. 동시에 돼야 하는데 일단 속업 찍어주면서 마인 심어주면서 어, 타이밍이 충분히 나옵니다. 예, 토스분 김도현 선수가 옵저버를 찍어주는 빌드지, 리버, 예, 그 리버를 애초에 가는 빌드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는 걸 몰라요. 옵저버가 가가지고 봐야지 이제 뭐 가서 이제 막아줄 건데 끊어주는 게 못 나오거든요. 어, 앞쪽에 지금 시야가 없었어가지고 저 이제 보긴 봤는데 끊어주질 못해요. 자, 모두 해주면서 마인 심어주면서, 다만 지금 변수는 최기승 선수의 mine up이 좀 느려요. 예, 좀 늦죠. 약간 좀 늦죠. 이게 실수인데, 예, 보통은 속업과 동시에 찍어주는데 약간 좀 늦게 찍어버려가지고, 예, mine up이 좀 늦은 게 좀 단점입니다만, 마인 심어야 돼요. 마인으로 이득을 봐야지. 예. 아, 탱크 한 기 끊었고요. 모두만 해주면 추가 멀티 못 지킵니다. 여기 잡아주면은, 예, 여기 멀티는 그냥 뭐 못 지키는 거고. 아, 그리고 command까지. 이거는 뒤가 있는 거예요. 예. 아, 또 최기승 선수도 약간, 약간 좀 무리하는 감이 있었었어요.
아, 리버가 없는 단순 뭐, 예, observer와 dragoon만 가지고는 좀 막기 힘들고요. 여기 멀티 못 지키면 최기승 추가 멀티 먹어주면서, 예, 뭐 이후 운영을 가도 문제가 없어서, 아, 최기승 선수가 아마 좀 잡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 좀 있고요. 양클랜이 제가, 예, 보니까 승이 없어요. 이번 차 리그 승이 없어서 오늘 이기는 팀이 또 일 승 일 패 되는 거고, 예, 오늘 지면은 이, 이, 그 영 승 이 패거든요. 영 승 이 패면은 뭐 정말로 안 좋은 거죠. 초반 출발이 정말로 안 좋은 것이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무조건 잡아야 하는, 예, 양팀이에요. 여기 먹고요. 여기 먹으면 뭐 질 수가 없어요. 자, 벌써 본진 쪽. 야, 이건 추가 멀티가 깨져서, 그러니까 물론 방금은 좀 토스가 이득을 봤죠. 방금은 김도현 선수가 이득을 봤습니다. 탱크 끊어주면서 약간 좀 이득을 봤는데, 아, 이게 멀티가 지키면서 있으면서 막으면 또 변수가 있겠지만, 이게 추가 멀티가 없으면서 방금도 일 군도 잡혔죠. 예, 방금 마인 그거 좀 잡혔고, 최기승 선수는 에스씨비 엄청 많습니다. 예, 엄청 많고 본진 쪽 업글도, 예, 찍어주면서, 아, 팩토리가 뭔 일곱 개까지. 예, 이건 뭐 찍어만 주면 탱크 vulture, 예, 쭉쭉쭉쭉 찍어만 주면 뭐 문제가 없거든요. 물론 뭐 여기 멀티가 가스가 없어서, 음, 애드온이 두 개뿐이지만 지금은 애드온 두 개만 달고 탱크만 찍어줘도, 나머지 vulture만 찍어줘도 문제가 없는 최기승 선수예요. 예, 뭐 그렇다고 김도현 선수가 아비터가 빨리 준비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예, 변수가 없다. 예, 그거 보시면 됩니다. 아비터가 좀 빨리 좀 갔었으면, 예, 뭐, 뭐 리콜의 변수가 좀 있겠습니다만, 추가 멀티 쪽을 먼저 가져가준 이 김도현 선수였기 때문에, 예, 아비터가 좀 느리죠.
아비터 그 뽑는 건물도 없어요. 이제 지어주고 있죠. 자, 물론 뭐 김도현 선수도 부, 예. 뭐 아무튼 막긴 막았지 않습니까? 예, 뭐 그리고 추가 멀티 쪽 돌려주면서, 예, 뭐 후반 운영을 좀 바라보고 있는데 옵저버도 없어서 끊기고요. 지금 뭐 팩토리가 게이트보다 더 많으니까 이건 뭐 소모전 해도, 예, 질 수가 없어요. 계속 옵니다. 예, 뭐 계속 찍어주면서, 아, 이거 팩토리가 엄청 많아서, 예, 지지.